요즘 날씨 때문에 머릿결 관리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. 윤기 나는 머릿결을 갖고 싶은데 푸석하고 날려요. 그런데 미용실 한번 가면 돈이 너무 많이 들잖아요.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미용실 가지 않고 주방에서 찾을 수 있는 셀프 케어템 3가지 바로 시작합니다. 첫째, 올리브 오일입니다. 샴푸하기 전에 모발 끝에 올리브 오일을 한 방울만 발라보세요. 수분의 손실을 막아주고 푸석한 머릿결을 부드럽게 잡아줍니다. 샴푸하기 전에 딱 한 방울 오늘부터 챙겨보세요. 두 번째, 계란 노른자. 계란 노른자에 꿀과 올리브 오일을 섞어서 젖은 머리에 10분간 발라주세요. 단백질과 수분이 한 번에 흡수되면서 윤기와 탄력이 살아납니다. 시중에 있는 어떤 제품보다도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세 번째, 식초 헹굼. 머리를 감은 후에 물 한 컵에 식초 한두 스푼을 섞어서 헹궈보세요. 두피의 열감을 줄여주고 모발의 산성도가 안정되면서 머릿결까지 정돈됩니다. 부시시했던 머리가 차분하게 정리되는 느낌 바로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미용실 예약하기 전에 주방 서랍부터 열어보세요. 아마 저한테 고마워하게 되실걸요.